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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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안 받네. 음, 음, 음. 아, 연사님 허락 받아야 되는데. 음. 아, 확인을 안 하네. 어떡하지? 아, 회사 사람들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아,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 뭐야, 그런 걸 내가 어떻게 해? 아, 진짜 다들 너무하네. 아, 씨, 어떡하지? 아, 급하다고 한 것 같은데. 아, 검사 안 받고 보내도 되나?
세돈 씨, 이메일이 뭐예요?
어, 팀장님.
내가 봐줄게요.
어, 감사합니다.
커플 가나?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인형인데요?
아, 그 브랜드 대상 탄 거 맞죠?
네.
어? 이게 promo 영상인가? 좀 보여줘봐요.
커플과 나! 싱글 여러분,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영국아, 우리 주말에 영화 보러 갈 건데 같이 갈래?
아, 싫어.
야, 괜찮아. 같이 가자. 아, 혼자 쓸쓸하게 있지 말고.
씁쓸하게 개뿔.
야,
꼭 같이 놀자고 하는 커플들. 그래놓고 여러분을 더 외롭게 하는 그들. 하지만 이제 걱정 마세요.
영국아, 우리 주말에 영화 보러 갈 건데 같이 갈래?
야, 안 보여? 나 이미 커플이랑 놀고 있어. 야, 한 번에 두 커플이랑 놀기엔 좀 그렇지 않냐?
그러네. 아, 이제 하나도 안 외로워 보인다, 너.
커플과 나! 단돈 39,900원.
와, 훌륭하네. 상 받을 만 하네요.
네. 어? 오! 베니건스!
어, 차돌 씨도 베니건스 알아요?
아, 그럼요, 베니건스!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 먹고 싶어요.
어, 나도 먹고 싶다. 차돌 씨, 같이 가요. 몬테크리스토. 베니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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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니건스.
베니건스, 베니건스, 베니건.
어?
아!
차돌 씨, 베니건스 어디 갔어요?
어! 아이씨, 됐어요. 저 다 끝났어요.
아, 그래요? 그럼 전 이만.
차돌 씨,
네?
오늘 머리 너무 이쁘다.
머리 예쁜가? 오늘 머리가 예쁘긴 해. 어? 인플루엔자님이다. 무슨 일이시지?
여보세요?
네, 예수님.
님이 천차돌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 엄청 잘생겼네. 방금 님이 메일 보내셨어요?
아, 네. 그 제품 홍보 관련해서인데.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제목도 없이.
아, 그게
메일 내용도 전혀 이해가 안 되고요.
혹시 뭔가 문제가 있으세요?
차돌님 말고 다른 담당자분 안 계세요?
아, 그게 계시긴 한데 오늘 안 계셔서요.
이렇게 일하고도 돈을 받아요? 아무리 잘생겨도 그렇지.
아, 죄송합니다. 다시 수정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근데 잘생기긴 참 잘생겼네요. 일만 좀 똑부러지게 하면 우리 이모 소개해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다시 보내드릴게요.
그래요. 어휴, 너무 안타깝다.
들어가세요. 아씨, 그렇게 잘못됐나? 어, 규리 씨다. 아, 규리 씨는 다 좋은데 내 말을 잘 못 알아들어. 뭐야, 왜 이래? 씨, 완전 나쁜 사람이었네.
아니, 맞춤법이 뭐가 중요하다고 저래? 아, 역시 이 방 사람들이 제일 착해. 힐링된다. 아, 뭐야. 다들 맘고생이 많겠네. 하, 다들 진짜 착해 빠져가지고. 에이, 그런 거 있으면 벌써 전교 1등 했겠다. 에이. 어? 에이, 설마. 말도 안 돼. 저주?
누구인가? 지금 누가 맞춤법을 틀린 건가? 누가 맞춤법을 틀렸는가 말이야? 어허, 참으로 딱한 자들이 많도다. 내가 직접 맞춤법을 고쳐주겠노라. 카톡, 일기장, 리포트, 자소서, 반성문, 사직서, 경위서, 내용증명까지 이에 판하면 오케이. 야, 너도 한글 쓸 수 있어.
어, 뭐야?
약관을 읽어보거라.
아, 약관?
초선의 궁궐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써볼까나?
틀린 부분을 선택해보거라.
뭐야? 와, 대박.
틀린 부분을 선택해 보거라.
어, 진짜야? 맥시엄? 아, 정말 이렇게 쓰는 거라고? 뭐야, 너무 어려워. 오, 치면 자동으로 다 고쳐지네? 하, 신기하네. 그래, 나도 잘할 수 있어. 세종대왕님과 함께라면. 아, 좋아.
에헤이, 엉망진창이구나. 아예 문서 전체 수정을 하거라.
전체 수정? 대박. 아, 이게 좀 내가 엄청나긴 했구나. 이러니까 다들 화가 나지.
다른 기능도 궁금하지 않느냐?
뭐씨, 다른 것도 뭐 있지?
글자에 카메라를 겨냥해 보거라.
오! 오, 신기하다. 잠깐만. 관지씨, 관지씨.
차돌 씨 왜요?
잡았다 이놈. 어서 눌러보아라.
이거 봐, 이거 봐. 맨날 나 바보라고 놀리더니 관지씨도 별 수 없구만.
차돌 씨 뭐 하는 거예요? 아.
잠깐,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잡았다 이놈.
이거 봐요. 들려서가 아니라 들러서. 응? 아, 그렇구나. 에이, 이거 봐. 안 봐도 비디오야, 안 봐도 비디오.
잡았다 이놈.
이게 아니지, 이게. 아, 그랬구나. 저기, 저기.
잡았다 이놈.
아니, 에요가 아니라 예요. 아, 그렇구나. 연섭씨, 연섭씨. 이씨.
잡았다 이놈.
아유, 이거 봐, 이거 봐. 또 틀렸네, 또 틀렸어. <laughs> 연섭씨도 벌써 내가 쓴 거네. 팀장님 방 가야겠다. 팀장님 방. 엄청 틀리셨겠지?
잡았다 이놈.
아, 부분이 뭐야, 부문이지. <laughs> 아, 이거는 진짜 큰일이다, 큰일이. 어떻게 팀장님이 된 거야? 어우, 여기가 대목이지. 우리 신입사원들. 이거 봐, 탁달. 아, 이거 틀렸어, 틀렸어. 어? 어? 아, 왜 이렇게 다들 맞춤법을 안 틀려?
당연하죠. 맞춤 버픈 기분이잖아요.
그래요, 차돌 씨. 오타 좀 신경 써요.
모르면 공부를 해요. 사전도 좀 찾아보고.
차돌 씨, 점심 안 먹어요?
오늘 점심 뭐 먹어요?
먹긴 먹였어요. 씩씩 떠가지고.
만두. 만두 먹고 싶은데 고기 만두, 김치 만두, 뼈 만두.
오늘은 뭘 먹을까나? 쉑 스테이크를 먹을까나?
어? 저것도 해봐야지.
스테이크는 뭘 먹지? 차돈 씨, 왜 뛰어가요?
잡았다 이놈.
아유, 완전 다 멍청이들이야.
차돈 씨, 어디 가요?
잡았다 이놈.
아유, 한심하다 정말.
차돈 씨, 아, 자꾸 어디 가요?
잡았다 이놈.
아유, 이거 봐, 이거 봐.
잡았다 이놈.
아유, 어떡해? 아, 재밌어.
잡았다 이놈.
에휴.
손님, 주문 안 하세요?
아유, 이거 봐, 이거 봐. 세종대왕님 완전 화나셨네.
아이, 한글 열심히 만들었는데 타국말도 제대로 쓰거라.
어? 영어도 고쳐지네? 아유, 아유, 다들 엉망이야, 엉망. 이거 어떡해? 뭐야, 다들 어디 갔지? 어? 이게 뭐야?
많이 살수록 덤이 만나니
뭐야, 정액권? 에이, 얼마 안 하네.
앞으로도 잘해보자꾸나.
어? 뭐야, 700만 원? 뭐야, 카드 해킹 당했나? 이씨, 뭔가 잘못됐겠지. 나는 해외에서 그렇게 비싼 건 산 적이 없는데. 아이씨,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이씨, 진짜. 아, 뭐야, 100원 아니었어? 아, 어떻게 된 거야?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망했다. 아, 진짜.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어? 뭐야? 아이씨, 이거 완전 사기잖아. 아, 환불해야겠어, 환불. 환불.
아이씨, 없어. 탈퇴, 탈퇴, 탈퇴하겠어. 탈퇴, 탈퇴, 탈퇴. 없어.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그 검색, 검색, 탈퇴, 방법. 아, 진짜. 탈퇴 방법 있긴 있나 보다. 아, 살았다. 안녕하세요.
내 이놈! 가엾고 딱한 자로다.
갑자기?
청령, <clears throat> 청령 탈퇴를 하고 싶은 것이더냐?
네, 제발 부탁드립니다.
어림없는 소리. 탈퇴를 하면 이제 어리석은 백성은 누가 깨우쳐준단 말이냐? 니놈의 행태를 집현전은 더는 용인하지 않는다.
점점 다가온다. 오.
환불도 탈퇴도 영원히 없느니라. 나는 무력으로라도 너를 끝까지 쫓아 깨우치게 하리라.
뭐라고요? 말도 안 돼! 그럼 내 돈! 내 돈은! 내 돈! 기분 나빠게 없애버릴 거야. 어? 아, 왜 X표시 없어? 어딨어? 아, 이거 어떻게 지우는 거야? 어? 뭐야? 아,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평생 못 지우는 거야? 아, 그럼 내 돈은! 내 돈을 주던가, 세종대왕이면 다야? 빨리 지우라고! 지워! 아니면 돈 줘! 뭘 사기꾼아! 나 내가 맞춤법 틀릴 거야, 바보야! 없애라고! 없어져! 야!
킹세종의 저주여,
누구인가?
킹세종의 저주여,
누가 맞춤법을 틀렸는가 말이야?
맞춤법 틀리는 게 사랑이 아닌데, 맞춤법 엉망인 주제에 어디서 당당하냐.
어허, 참으로 딱한 자들이 많도다. 내 이놈! 가엾고 딱한 자로다.
자주를 받아라.
<laughs>
아, 어떻게 망했어. 아, 나 이번 달 카드값도 막. 아, 예?
저기 혹시 연락처 좀.
연락처요? 연락 주시면 돈 주실 거예요?
얼마면 돼요?
얼마 주시는데요? 저 돈 필요해요.
3,000원? 10,000원.
네.
30,000원? 50,000원.
오! 5만 원 더 없으세요? 5만 원 더 있으신 분? 5만, 10만 원 더 있으신 분? 10만, 네, 카운트 셀게요. 10만 원, 10만 원에서 더 해주셔도 돼요.
아, 뭐야? 아, 차돌 씨가 연락처를 팔고 다녀? 씨, 개나 소나 연락할 거 아니야. 안 되지. 물타기를 해야 되겠어. 아니에요. 차돌 씨 번호는 이거예요. 하고 도성구 번호 뿌려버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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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보세요. 예. 아, 예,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 둘, 이건데. 여보세요? 잘못 거셨다고요. 아니라고요. 예. 예전에 이제 턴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는 거였어. 그러니까 이런 거였는데. 여보세요? 아, 예, 아니라고요. 전차돌 아닙니다. 예. 하이. 몇 번째야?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요. 예. 아, 아니야, 아닙니다. 가만 있어봐. 오, 나랑 천차돌하고 헷갈리는 거야? <laughs> 나쁘진 않네.
이것도 안 되네.
이것도? 아우, 뭐야. 아니, 살 게 없어, 살 게. 오케이.
저주를 받아라.